자, 이 책 그 펠든크라이스 기반의 인사이드 아웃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그 움직임 구조화 원리예요. 일곱 개의 움직임 구조화 원리를 다루고 있죠. 뒤에 일곱 개의 학습 원리를, 어, 학습 원리도 제시를 하고 있지만 그거는 이제 부록 형식으로 들어간 거고, 핵심은 구조 원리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그 organization, organizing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번역을 할 때 요거를 조직화로 번역을 할까, 구조화로 번역을 할까? 그래서 이제 번역을 할 때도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쭉 읽어놓고 보니까 어, 구조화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저자가 구조화란 뭔가 굉장히 생소한 언어인데 움직임을 설명하는 언어 중에서 굉장히 생소한 언어예요. 구조화란. 지금까지 제가 번역한 책 중에서도 구조화란 말을 본격적으로 쓴 책이 없어요. 열한 권의 책 중에서도 이게 지금 처음으로 제가 구조화란 말을 다루고 있는 것 같고, 이 저자가 구조화를 음, 무질서한 가운데 시스템을 도입해서 질서를 만드는 과정, 이걸 구조화로 이렇게 예, 정의를 내려요. 그 소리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움직임, 나의 움직임, 타인의 움직임을 분석을 할 때 그냥 무질서하게 무작위적으로 생각나는 대로 느끼는 대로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임을 분석하는 프레임인 거죠. 일곱 개의 프레임을 제시를 하는 거니까 그 일곱 개의 프레임을 통해서 구조적으로 그 움직임을 어, 확실하게 분석을 하자는 거. 그래서 이제 일곱 개 구조 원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